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독입니다. 어, 감기가 걸려가지고 한 한 달 정도 영상을 하나도 못 올렸어요. <laughs> 지금도 다 나은 건 아닌데 어, <coughs> 그냥 그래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서 너무 안, 안 올려가지고 나태해지다 보니까 <laughs> 어, 많이들 기다, 기다리셨을 거예요. 립트릴로 이제 고음까지 올리는 영상을 제가 찍을 건데, 아, 이게 시범을 좀 보여드려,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상태가 안 좋을 때 영상을 찍으면은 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좀 저도 기다리다 보니까 한 달이 넘었습니다. 안 넘었나? 어쨌든 어, 립트릴 마지막 고음까지 가는 영상입니다. 제가 저번에 어, 중음에서 먼저 소리를 만들려고 어, 설명을 해드렸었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코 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소리가 지금 선명하게 나오고 있죠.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중음이 지금 선명하게 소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연습 안 하신 거예요. 절대 고음까지 해보, 해보, 이게 봤자 의미가 없으시고 퀄리티가 안 나오실 거기 때문에 연습을 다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상태로 제가 저음, 체스트 보이스 이 저음을 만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음에서 저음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하면 소리가 지금 아래쪽으로 다운이 되면서 성대가 다 붙고 있죠. 만약에 안 붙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날 거예요. 이건 안 붙은 거예요. 아셨죠? 저음으로 소리가 나, 내려와도 이렇게 선명하게 소리가 질감이 딱 나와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이제 고음으로 가는 걸 보여드릴 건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잘못된 거부터 보여드릴 건데, 소리가 이 중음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자, 잘못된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고개가 올라가면서 목의 힘으로만 성대 상연 쪽 이렇게 붙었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퀄리티가 안 나옵니다. 소리의 질감이. 자, 제가 일 번 중음, 이 번 저음, 삼 번 고음이라고 했죠. 이 순서대로 가셔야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저음의 소리를 가지고 간 다음에 고음까지 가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소리가 이렇게 아래부터 위로 훑어 올라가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겠죠? 올바른 거는 이렇게 소리가 저음에서부터 고음까지 쭉 끌어올리셔가지고 <coughs> 선명한 질감이 나올 때까지 <coughs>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그럼 선생님 그냥 이 중음에서 고음을 올리는 것과 이걸 노래를 응용했을 때와 제가 지금 저음에서 고음을 올리는 거, 이걸 노래를 응용했을 때 뭐 어떤 게 다른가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노래를 하시면은 아, 헤드 쪽만 쓰는 거거든요. 우리 막 그런 얘기 하죠. 가끔 뭐 가성에서 소리를 시작해서 나 이걸 진성으로 바꿔준 다음에 나, 나 압을 실어 나 이, 이거 이거예요. 이 소리가 지금. 자, 한번 불러볼게요. 이걸로 불러볼게요. 잘못된 거.
행복하지 마요. 행복하려면 사랑은 날 잊어야 하잖아.
어우, 힘든데 노래 너무 빡센 걸 제가 <laughs> 지금 선택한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면은 소리가 헤드로 붙었죠, 그쵸? 이론적으로 맞잖아요. 헤드로 붙었고, 근데 소리가 뭔가 딸려 올라가고, 소리가 중요한 건 질감 자체가 얇기만 하지 파워와 공명감이 없단 말이에요. 저희 프로들 세계에서는 원래 교육을 시킬 때 이 공명감과 파워를 같이 가져가지 않으면은 원래 틀렸다고 했어요. 요즘에는 물론 뭐, 어, 저희가 노, 노래를 뭐 음원으로 듣고 유튜브로 듣다 보니까 믹싱된 걸 많이 듣다 보니까 요즘엔 이것도 많이 쓰긴 쓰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어, 믹싱을 할 수 없잖아요. 노래하실 때, 그쵸? 거의 대부분 노래방 가서 라이브로 부르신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라이브의 좋은 질감을 원하시면은 파워풀하고 공명감 있는 소리를 연습하셔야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운 소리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행복하지 마요 이 소리가 아니고 한번 소리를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같이 가져가 볼게요. 헤드와 체스트를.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여태까지 중음 연습하고 저음 연습하고 헤드 연습하고 이 소리를 원하, 이 소리를 가기 위해 어, 여태까지 저음 연습하고 호흡 연습을 다 해준 거란 말이에요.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말해놓고 이제 <laughs> 노래가 힘들어서 지금 못하면 큰일 나는데. <clears throat> 저희, 저희 영, 제 영상은 무조건 한 번에 원샷이기 때문에 항상 좀 부담이 돼요. 자, 파워풀한 거 한번 들어보세요.
부러워지네요. 행복하지 마요. 행복하려면 사랑은 날 잊어야 하잖아. 가시가 막힌 듯 숨 쉴 때마다 흘러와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죠.
자, 지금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은, 아, 다행이다. 이 정도 해서. 자, 소리 잘 들어보시면은 지금 소리가 뭔가 뜨는 듯한 느낌이 아니고 뭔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열린 듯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공명감이. 이거를 하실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말 김나박이 플러스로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내는 그런 고음의 질감과 여러분들이 원하는 노래했을 때 라이브 질감을 낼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저 저 사랑하지 마요.
이게 아니에요?
내가 아니면 누구도 원할 수 없어. 그대를 그곳에 두고 온 것 그것만 기억하면 찾을 수 있죠.
가성도 아래로.
잠시 멈춰있는 사랑인 것
자, 열리고 있죠, 그쵸?
괜찮아요. 웃어요.
그쵸? 지금 소리를 잘 들어보시면은 소리가 그냥 헤드를 쓰기 때문에 위로 가는 게 아니고 뭔가 오히려 아래쪽으로 같이 가고 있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고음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어, 체스트 보이스, 저음을 먼저 연습하신 다음에 성대가 두껍고 짧은 그 성대에서 붙은 상태로 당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냥 당기기, 당기기만 해갖고 여기만 붙으시면 안 돼요. 여기만 붙어버리면 소리가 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냥 다시 한번 잘못된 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한번 비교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지내요. 행복하지 마요. 행복하려면 사랑은 날 잊어야 하잖아.
좀 나쁘진 않은데 <laughs> 제가 불러서 아마 이 정도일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어, 저는 아무래도 이, 이 약간 체스트를 가져가는 올바른 발성이 좀 훈련이 돼 있다 보니까 이 나쁜 발성을 해도 약간 듣기 좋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질감이 아닙니다. 이건 틀린 거예요. 아셨죠? 너무 얇은 질감으로만 노래를 하게 되시면은 어, 뭔가 들었을 때 있어 보이긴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딴에서는 막, 아, 이게 헤드 보이스인가? 이게 두성인가? 믹스보이스인가? 막 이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어, 노래를 잘하시는 분들이 원래 뭐라고 하시냐면 녹음실 같은 데 가면은 야, 쟤 흉성 정, 정말 잘 쓴다라고 말씀하세요. 저음을. 이 고음을 낼 때 저음을 가져가는 이 힘이 정말 노래의 퀄리티를 내는 거거든요. 왜냐? 그만큼 파워풀한 소리를 낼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어, 저음 연습을 꾸준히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당기기 연습, 고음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립트릴 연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중음을 잡으시고 이 소리 포인트가 잡히면은 저음으로 이 상태로 고음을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고음의 좋은 퀄리티가 나옵니다. 아, 이 영상은 정말 제가 시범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을 때 보여드리면 또 여러분들이 착각하실 수 있으니까, 보컬 트레이너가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제가 뭐 커리큘럼이나 발성적으로 설명을 아무리 해드려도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노래 연습을 하실 때는 다 소용없어요. 이론이고 뭐 이런 설명이 도 필요 없고 트레이너가 들려주는 소리 있죠. 그걸로 감을 잡으시는 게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더 넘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소리를 더 구현을 해드려야 와닿으시고 그걸 따라하시는 귀가 생기시기 때문에 트레이너가 열심히 연습을 안 하고 게을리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맞는 말로 이론을 알려주고 있어도 어, 나쁜 말로 사기를 치고 있는 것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 실기가 틀리면 여러분들은 내가 맞는 말로 일이라는 숫자를 말해줬는데 이게 일이야, 이게 일이라, 이게 일이야 라고 했는데 실기로 이를 보여주고 있으면, 틀린 걸 이를 보여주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그 틀린 이를 일로 착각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틀렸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앞으로도 더 연습하는 보컬 트레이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립트릴 영상은 오늘이 마지막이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난이도가 제일 높은 어, 당기기 연습에 가장 도움이 되는 보컬 프라이라는 연습으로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